까지 가야지. <coughs> 팔로 고마워요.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선생님.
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체육 선생님이세요?
형들.
체육 선생님 아니야?
형들. 형들. 오케이. 무리한 드리로 삼가도록 하자, 우리.
무리한 뭐?
무리한 드리. 근데 우리 지금 중요한 게 지금 3딜이거든? 이거 하면 안 돼.
나 무리 안 했어요. 미안한데.
이거 무리한 3딜 하면 안 돼, 진짜. 우리 좀 야무지게 조합 좀 짜보자.
이번에 전판에 죄송한데 죽 만났거든? 요번에 무리무리질 않네?
형들, 우리 야무지게 짜보자, 진짜 조합.
오케이, 야무지게.
이거 진짜 너무 조합 안 좋아.
오케이, 내가 안 할게 그럼.
오케이. 근데 정크랫 형 믿을만해?
형 미안한데 몇 살이야 형?
아, 이거.
조금 느낌이 30대 같거든?
아, 잠깐만, 형. 우리 게임 이기는 게 중요해. 몇 살인 게 중요한 게 아니야.
나한테는 지금 형이 몇 살인지 중요해.
형이 몇 살이던 형이야, 나한텐. 형, 부탁할게.
그래 동생아.
오케이, 무리하게 하지 말자. 우리 야무지게 해보자.
그래 동생아.
오케이, 야무지게.
오케이, 야무지게.
우리 야무지게 이겨보자고, 우리 야무지게.
야무지게 좋아해?
우리 지금 조합이 상당히 좀 안 좋거든? 전부 다 뚜벅이야, 지금.
죄송한데 닥쳐주세요.
조합은 야무지지 못하지만 야무지게.
일단 형들, 우리 라인이랑 형이랑 나밖에 마이크 안 되거든? 그러므로 우리가 우리 지분율 50%씩 나눠야 돼, 팀보이스. 내가 오더 할 테니까 형들은 우리 팀 멘탈 케어주면서 조금 야무지게, 계속 야무지게 야무지게만 말해줘.
아, 그건 안 좋지 않아.
내가 오더는 내가 할게.
나도 야무지 놀러거든. 나도 야무지 노더야. 근데 형은 봐봐. 이 조합 지금 형은 캐치하고 있지 않아. 조합 진짜 안 좋아, 지금.
조용히 해, 이 새끼야! 덩치값 좀 해! 덩치 제일 큰 새끼야 말 졸라 많네?
아, 조합 진짜 안 좋아. 씨발, 이거 조합이 그냥. 형들 일단 막아보자.
조합 좋아. 이거 좋은 거야. 파라도 볼 수 있고 지상은 정크랫이 다 따주면서.
일단 막아볼게, 우리. 와, 자리야 형 슈퍼 점프, 씨발, 존나 잘해, 씨발.
오버워치 뭐 one two day 하는 거야? 천천히.
야무지게 막자, 우리 상대팀 맥크리, 로드.
오케이, 야무지게. 트레이서 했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라인 거 썼고.
트레이서 나 잡으러 온다.
로드 왼쪽이다.
트레이서 필.
상대팀 맥크리랑 아나부터 포커싱 해줘야 돼.
오케이, 케어 메르시. 오케이, 메르시 이제 너가 뒤져. <laughs> 잘 날라다니네.
상대팀 맥크리랑 아나부터.
트레이서 지하 있거든?
나 방벽 칠게, 나 방벽 칠게.
야, 우리 그거 너무 많아. 로드호그였어. 밑에 로드호그 밑에.
아, 오른쪽도, 오른쪽 맥크리.
하나 둘 셋. 로드 보라돌이 S. 이게 바로 아나.
오른쪽도 맥크리. 오른쪽 2층 맥크리.
야야야야, 우리 아, 안돼.
형들 이거 화물 비벼야 돼.
오, 잘 날라온다.
나이스. 와.
야, 메르시 해리포터인데 이거?
이거 라인 케어 좀 가능? 아, 죽었다.
야, 보라돌이 졸라 많아. 루시필 밑에 잡아.
형들 화물 좀, 화물 좀.
루시필, 라인필, 루시필, 라인필, 루시필.
오케이, 나이스. 저 자리야 형 좀 도와줘, 자리야 형 좀. 나이스.
오케이, 막았다. 나이스. 2층에 어떤 놈 있거든? 방금 모습 본 거 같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구라야.
2층에 맥크리야, 2층에 맥크리, 상대팀 2층에 맥크리.
오케이, 나 뽕 있어요. 천천히.
어디 의사 있어? 나 92%? 야무지게?
오케이, 상대팀 라인도 2층. 라인 1층으로 내려왔네.
오케이, 제 망치 있을 거야 아마. 조심하고. 우리 에토젠생 있어? 없네? 오, 나이스 나이스.
로드 맥크리랑 왼쪽 2층으로 간다, 형들. 로드 맥크리 왼쪽 2층으로 간다.
아나만 비 왼쪽에.
로드 빠졌어. 맥크리만 왼쪽 2층.
케 있어, 맥크리 형 케 있어.
오케이, good.
천천히 해봐. 우리 맥크리 케어 좀.
상대팀 아나 정면.
아!
뒤쪽에 맥크리 좀. 아, 형들.
트레이서 완피. 트레이서 왼쪽에. 트레이서 지었어. 여기 하나 둘 셋 같이 해, 일로와. 하나. 어? 예측샷.
어디인데?
하나 둘 셋. 오케이.
쉣.
나 차크라 있어요. 우리 메르시 뒤져. 아, 뒤에 뒤에. Nice nice care.
앞에 석양 조심. 앞에 석양 조심.
지져 지져. 그 로도고 지져봐요.
나이스, 석양 다운.
보라돌이 만들기. 아! 제발 제발.
아, 좋됐다. 로드 뒤쪽 안, 건물에 있다.
아! 두 번 뒤지는데?
나이스, 로드 재웠어.
어, 뭐야. 라인 득템, 라인 득템.
로드 재웠어, 지금.
로도고 재웠어?
로드 필, 로드 재웠다, 로드 재웠다.
로도고 재웠어? 로도고?
형들, 로드 같이 봐줘.
뒤에 뒤에. 이 비벼 비벼 비벼와 비벼와.
아, 화면 밀렸네.
로도고 뒤에 있어. 거점 뒤에 로도고. 자자자자.
아, 나이스, 하면서. 아, 좋됐다.
아, 아깝다 씨. B 막자. 이 정도면 많이 막았다. B 막자. B 막자, B 막자. 이 정도면 잘 막았다. 아, 아나 졸라 나대네 이 새끼. 아!
아, 까비.
오케이. 어. 뭘깝이야. 나 뒤질 뻔했는데요.
아, 오케이, 오케이.
왜
잘못 말했어, 잘못 말했어.
동굴에 그 맥크리 프리 딜이야 지금. 뭐 어떻게 하지?
맥크리 다운, 맥크리 다운. 아, 형들, 맥크리랑 솔저 형 중에 저것 좀 해줘.
빼야돼 빼야돼. 기다려봐.
라인 좀 해줘.
나이스 나이스. 잘 막았다 잘 막았다.
맥크리랑 솔저 형 중에.
라인? 라인 없어.
이거 솔직히 맥크리랑 솔저 둘 다 있을 필요가 없거든?
그건 그래. 우리 병자들 빼 형. 나 왔어.
오케이.
켜있어?
그, 윈스턴 좀, thank you. 이거 지금, 이거 우리 화물 비벼야 돼.
기다려봐.
내려가서 비벼야 돼.
술탄 투척! 보라돌이 로도고 잡아. 재웠어.
오케이. 로드 힐 밴, 로드 힐 밴. 방 안에 애들 로드 있어. 방 안에 로드.
빼야돼 빼야돼 빼.
나갔다. 로드 나왔다. 화물, 로드 화물.
그래 빠졌어. 로도고 개피.
로드 필.
<clears throat> 밑에 밑에.
오케이. 지금 아나 혼자거든.
또 보라돌이 만들어놨다.
아나 나 혼자 볼게.
루시우 반피. 아 잠깐만. 아 뒤에 성이야.
아, 좋됐다.
뒤에 뭐야?
이거 로드 나한테 왔네. 씨발.
뒤에 성이야. 제발 에토젠세 몇 프로? 에토젠세? 아 이거 맥솔 있으면 안 되겠네. 디바야. 디바 라인이라 이게 좀 효율이 많이 떨어지거든?
그러니까 이거 맥솔 있으면 안 돼.
지금 케어도 잘 안 되고?
이거 맥솔을 디바나 겐지 둘 중 아무나 바꿔봐. 라인 디바 겐지.
이거 말을 안 듣거든? 좀 회초리 좋은 말 할 때 안 들으면 욕을 좀 해줘야 돼. 욕.
아, 우리 맥솔 형 팀보 안 들어왔어?
팀보 있는데 6명 다 듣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지금 맥소리 지금 서로 눈치 보고 안 바꾸고 있거든?
팀보 들어왔는데 이 새끼 맥솔을 계속 고집하네?
제가 내리겠지. 어? 그러면서 절대 안 바꾸고 C 뚫려야 내릴 새끼다 이거.
내 소령. 이거 바꿔야지 진짜 막을 수 있다. 이거 바꿔야지 막아.
어? 이거 말도 안 나왔으면 일단 나왔어?
나이스. 이거 푸시해야 돼.
보라돌이 많다?
푸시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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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푸시해. 나이스. 푸시해.
라인필.
나이스. 라인 컷, 라인 컷. 이런 로봇 컷.
나이스.
나이스.
좋고.
이거 송하나 존나.
빼야돼 형, 빼야. 아 씨발.
나이스. 송하나 또, 송하나 나 또. 송하나 저 새끼 나 또. 송하나 피일인데 나 또. 죽이지 마.
형 솔저 형 몇 프로야?
송하나 죽이지 마. 송하나 죽이지 마.
형 라이츠 줄게. 라이츠 오케이?
아, 좆됐다.
라이츠 준다.
씨. 오, 나이스. 케어 나이스.
형 이거 거기서 맞게 입막하게?
오케이. 아, 어쩔 수 없어.
라이츠 준다.
우리 지금 라인 없어가지고.
라이츠. 이리 와봐.
나이스.
쳐!
망치 묶었다.
덮쳐!
망치 묶였다. 나이스.
덮쳐! 라인 마피 라인 에피. 아 라인 비트. 우리 에토댄스 있거든?
쉣, 근데 넘어가?
뒤져! 뒤지던가 해. 에토댄스 있어. 자리야 형. 뒤지나?
나이스. 자리야 궁 쓴다 그냥.
왜 <clears throat> 로도 <clears throat> 보라돌 필. 케어 좀 제발. 링거 꽂아.
나이스.
링거.
이거 로드 좀 가져와줘.
아!
나이스 로드.
쟤.
디바, 디바, 디바. 나이스.
<clears throat> 기다려봐.
송하나 죽이지 마. 송하나 죽이지 마.
알갈.
송하나 죽이지 마.
오케이. 지금 내가 맥소 하라 했잖아.
오케이, 나이스.
맥소리 지금 잘 통하는데 왜 빼라 했어요?
잠깐만 형들.
형이 우리 팀 사기 떨어뜨려갖고 맥소리 잘하는데 못하는 거 아니야?
아, 잠깐만, 좋겠다. 자리 왔다.
오케이. 쟤네 자탄 있어 형들.
나이스.
요번에 조심해야 돼.
이거 상대팀 윈스턴 나왔거든?
밖으로 나오시지. 파위도 꽂고.
오케이.
어?
상대팀 자리야 중력자탄 안 썼지?
우리 대자로 누워서 잔다 지금. 조심해.
상대팀 중력자탄 쓴 적 없지?
야야야, 째라 씨야! <coughs> 어.
와우.
메르시 형 이소피트 켜야지. 좋아. 있어? 어? 5대5 5대5 할만하다 이거. 할만하다 이거 거점 나이스.
나이스. 맥크리 다운.
화물 둬야 돼. 화물.
Go go go. 화물 붙어줘. 화물 붙어줘.
오케이. 잘 막는다. 형 궁 있어. 아나 궁 있어. 차크라운.
나이스. 아나 다운.
헐크야 빼라. 그거 안 보인다.
여기 빼고. 아, 죽였다. 나 죽었어. 괜찮아. 아나 다운 시켰어.
기조로 빼네? 오케이.
아나 다운 시켰어.
예, 이거 솔저 몇 프로야? 나 궁 있어. 없구나.
오케이. 상대팀 솔맥부터. 상대팀 맥크리 궁 썼다.
나 뒤지겠는데 케어하고 이거? 물렸거든? 형! 물렸어!
아나 좀 지켜줘. 아나 좀 지켜줘 형들.
야야야야야.
아나 좀.
오케이, 지켰어 나이스.
오케이, 오케이.
솔저 오른쪽에.
상대팀 솔맥부터 볼게. 솔맥부터.
뭐야?
솔맥부터 볼게 형들.
자리야 보라더리 정면. 아나 맥클 반피. 아나 반피. 케어하고 있어.
오케이. 상대팀 솔저도 정면, 아나도 정면, 맥크리도 정면이거든.
<clears throat> 천천히 해. 나 궁 있다. 분명 말했어.
자리야 존나 빨갛다 형들.
아, 살려줘, 살려줘.
자리야도 포커싱 해줘야 돼.
나이스. 와! 아.
까비, 까비. 아, 나 수면.
잠깐만, 이거 조졌거든. 나 궁 있는데 이거 마지막 한타거든?
오케이, 오케이. 됐어, 됐어. 아, 됐다.
뒤져, 빨리 뒤져. 에투덴세 하다가, 에투덴세?
뒤질 뻔. 이거 내가 먹을게.
기다려봐, 케어해줄게. 가!
솔저, 야, 솔저 다운, 솔저 다운.
윈선, 따따따따따!
가자, 가자, 가자.
윈선! 이래!
아, 잠깐만. 나 걸렸어. 지금 중요산타니.
윈선 이래! 윈선 물렸어, 나! 아!
잠깐만, 지금 화물 비비고, 형들 화물 좀, 화물 좀.
2층에, 제발, 제발.
아, 좆됐다. 화물 좀.
오, 나이스. 오, 우리 솔저 지리는데?
그 메이를 꺼내던지, 뭘 꺼내던지, 일단 빨리 화물 좀.
두명 땄다. 아나 없다, 뒤에 아나.
디바나 메이 좀 꺼내줘.
잠깐, 비빌 거 가져와봐. 트레이서, 개피, 역행 빠졌어, 역행. 루시 반피. 또 물렸어, 또! 들어가야 돼, 들어가야 돼.
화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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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물. 제발 형들 화물.
들어가야 돼, 들어가! 제발. 저희, 아나 없을 때 빨리 비벼.
야, 겉에 자리야부터 먹자, 자리야부터.
아나 없을 때.
자리야, 자리야, 자리야.
오늘 저녁 방송 안 해, 형들. 아, 조졌다, 싹 다 이거.
솔저, 솔저, 솔저 궁 썼다, 지금.
우리 헐크 변신해, 변신하고 비벼요. 널뛰기! 비비고 있어? 나 왔다, 나 왔다. 기다려봐.
어, 쉣. 아, 좆됐다.
어우, 쉣!
2층에 솔저 프리, 프리바.
어우, 씨.
까비. 까비, 까비. <gasps> 악동형.
어?
저 채팅 실화야? 아, 인생.
저 새끼 저 냉동인간 전판에 내가 루시우로 하드 캐리 해주고 온 사람이야, 내가. 형.
루시우로 하드 캐리가 가능하다고?
내가 전판에 제 루따기로 내가 그 A거점 백도 해가지고 이겨줬거든?
아, 오케이. 인정.
일단은 우리 내가 봤을 때 조합이
근데 진짜 정크랫 맥크리 같이 있는 거 정말 안 좋아. 바꾸자.
야무지지 않아?
아니야, 야무지지 않아. 지금 디바랑 윈스턴 야무진데 정크, 맥크리 애매해. 딜러 욕심 너무 세거든?
야,
상위 500이 가려면 딜러 욕심부터 버려, 형들.
나 지금 몇 판째 힐러만 했어. 나는 지금 맥크리, 원래 맥크리 most one 딱 봐도 프로필 봐봐. 치명타 10% 맥크리야. 두 발 중에 한 발은 대가리 꽂는다는 거거든? 이론상?
우리 팀 맥크리는 어떤데?
우리 팀 맥크리 솔직히 말하자면 좀 많이 귀엽고 역겨워. 귀여운 거는 절대 안 빼서 귀여운 거고, 역겨운 거는 못하는데도 안 빼서 역겨운 거야.
맥크리 43%네?
알겠어?
근데 맥크리 형 맥크리 most가 아닌데?
내가 most잖아. 내가 근데 안 하잖아. 우리 팀의 그 딜러 천부정이 딜러가 여기 있는데.
어. 지금 우리 팀 맥크리 형 겐지나 이런 것도 괜찮은데.
야무지지 않다 형 좀? 어?
잠깐만, 맥크리 저게 부캐라고? 씨발, 그러면 본캐는 몇 점, 레벨 몇이야?
본캐 금장 찍었어요? 이 새끼 오버워치 몇 년 한 거야 이거?
와,
오버워치 하루 종일 돌려놓고 자나?
와, 오, 와, 진짜.
잠 안 자요?
밥만 먹고 오버워치만 했나 본데 저요?
내가 제일 싫어하는 게 뭔지 알아? 장인이야, 장인.
안 물어봤어?
알았어.
<laughs> 천천히 천천히.
근데 일단은 디바 형 같이 뛸게.
오케이, 천천히 천천히.
간다.
이거 우리 정크랫 있어서 반벽 싸우면 좋거든?
하나, 둘, 셋, 뾰로롱. 나이스, 로드 내려왔다. 지금 오른쪽에서 디바랑 로드랑 1대1 하고 있거든.
잠깐, 우리 병자들이 너무 많다.
좀 해줘.
윈스턴 입 벌려. 힐 오지게 들어간다 지금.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나 이거 먹을게, 그냥. 다른 애들 좀 해줘.
로도 재웠어 2층에. 야 형, 보라돌이가 너무
나이스, 아나 다운. 야, 잠깐만, 힐 좀, 힐 좀, 힐 좀, 힐 좀.
많아.
좆됐다, 좆됐다. 힐 좀.
디바 디바 디바.
아.
로보 살렸다.
야, 2층에 솔저.
로보 살렸어.
나이스, 나이스 정크. 상대팀 자리야 나왔, 자리야 호드.
야무지게 야무지게.
자리야 호드부터 봐, 자리야 호드부터.
호드가 아니고 호그야. 미안한데
괜찮아. 호드라 해도 돼. 호드든 호그든 똑같아.
그건 맞아. 라인 반피. 라인 개피 라인 개피요. 화물 아무도 안 밀어야 돼. 저투민족이야?
형들.
라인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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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려. 뭐야 저 실없는 거 뭐야? 왜 깨웠어 이 자비로운 새끼.
아, 나이스, 나이스. 자리야 필.
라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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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았어?
아, 좆됐다, 좆됐다. 로드 온다, 로드 온다. 씨. 메르시 형, 메르시 형, 힐 좀, 힐 좀. 응. 좆됐다.
아, 야야 모르겠다. 힐 좀 힐 좀. 아,
나이스. 정면에 솔저 있거든. 솔저 2층 올라간다, 형들.
야, 이 개판이야. 어떻게 싸우는 거야? 로드고 지었어 2층에?
루시오 화물 비빈다, 씨바.
야 이게 뭐야?
이러면.
밑에 로드고 자는 거 보이지 형들?
솔저 2층, 솔저 2층, 솔저 2층.
로드고 자는 거 보이지?
나이스, 솔저 다운, 씨바. 나이스, 솔저 다운.
로드고 뒤에 있는 거 보여?
솔저 어디 가는데, 어디 가는데.
몇 분을 싸우냐?
아, 좆됐다.
한타를 지금 거진 2분 동안 할 거야 한타를?
아, 뭐야, 나 궁 괜히 썼다.
아 이거 왜 안 됐지 이거? 잘한 거 같은데 우리? 우리 화물을 아무도 안 밀고 그냥 적만 보이면 눈 켜고 바로 달려갖고 그냥 뚝 때리고 화물이 그냥 아무도 없어. 화물에 개미 한 마리도 안 보여.
근데 형들, 지금 포커싱이 안 된다고 나왔잖아. 포커싱이 안 되는 이유가 뭐냐? 맥클이랑 정크니까 포커싱이 안 되는 거야.
그거야 그거야. 내 말이 그거다. 좋은 지적. 오케이.
아, 진짜 미친.
야무지지가 않아 애들이.
딜러가.
왜 야무져 안 써?
아니야, 이거, 아, 지금은 야무지지 않아. 진짜.
아나완피?
우리 다시 갈게. 아, 뚫렸다, 로드한테.
이게 내가 맥크리 해야 된다니까.
나이스. 살았어.
내가 맥크리 잡을 거야.
힐 좀.
내가 맥크리 잡을게 이거. 캐리해줄게 이거. 안 할 수 있는 사람.
월드 리더. 나이스.
형 뒤에 로드고 되었다.
이거 아나 2층 보이지?
뒤에 분명히 말했어.
아나 같이 봐줄게.
자리야 뒤에 로드고 바로 뒤에 자잖아 형.
기다려, 기다려. 아나 보고 있어, 아나 보고 있어. 아나 좀, 아나 좀, 제발.
보라돌이 잡아. 같이 잡아. 때려. 뱃살 때려.
아나 내가 볼게. 아나 나 혼자 볼게.
화물 또 아무도 안 민다.
아나 나 혼자 볼게.
화물을 주차시켜놨어 이 새끼들 아예.
나이스. 아나 죽였어, 아나 죽였어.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솔직히 이건 내 생각에 정크 100% 안 깨거든?
부활 시키지마. 부활 시키지마.
이거 한타 더 해야 돼.
아, 잠깐만, 이거 화물 좀.
로타이카.
화물 이거 죽는다, 씨발.
이렇게 잘해주냐.
나이스. 이거 앞으로 가가지고 디바 형 come on, 디바 형 come on.
화물 주차시켜, 화물. 오케이. 나이스. 아, 화물을 밀어야지. 우리 계속 나가니까 이게 화물에 1도 안 가면서 게임이 계속 길어지면서 한타를 계속하는 거 아니야.
자리야 잡아야 돼, 자리야 잡아야 돼. Oh, shit.
오케이.
오씨, 돼지 새끼. 여기서 나올 줄이야.
화물 밀라고 이 구대이 새끼들아!
좀. 오케이, 나이스.
오케이. 나이스.
화물 좀, 형들, 나이스 화물 좀.
오케이.
보이콩 많다. 이거는 윈스턴 뽕으로 가자.
왜 우리 전투민족이야. 계속 싸워.
우리 윈스턴 뽕으로 갈게.
오케이. 뛰어 뛰어! 라이츄 가라! 아, 동화야?
아, 잠깐만, 뽕, 이 새끼 뽕 썼어. 씨발. 살이 아니? 우리 궁 빼지 마, 궁 빼지 마, 우리 궁 빼지 마.
어, 나이스 나이스. 한타 한 번 더 해.
나이스, 우리 궁 빼고 Ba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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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들 백.
아, 야, 돗자리 깔았다, 씨.
살 수 있는 사람 빼, 살 수 있는 사람 빼.
아니, 씨발, 부활해놓고 빼야 되냐?
아, 좋겠다.
오케이. 쟤 망치 패스 같이 가자.
다시 갈게.
가자, 가자. 요번에 가자.
아, 이거 겐지 있으면 딱 좋은데.
오케이, 자리야. 자리야. 자리야 잡았어.
형, 이거 상대팀 자리야 죽었거든?
가야 돼요. 가야 돼.
이거 솔저랑 아나부터 내가, oh, shit.
형들 가야 돼. 오, 요번엔 진짜다. 형, 화물 밀고 있어. 분명히 말했어. 근데 자탄 박으면서 기어봐.
아, 씨발, 다 날렸는데. 아, 이거 뭐야.
술탄 투척 보라들이 보이지?
재워줬어.
저, 건져. 솔저 재웠어.
이제 솔저 뒤에 있거든.
솔저. 솔저 필.
솔저 거기 로드 간다, 형.
솔저카, 솔저카. 케어 좀. 링거 꽂아요. 레모네이드 꽂아.
2층에 자리야, 2층에 자리야.
레모네이드. 오케이.
호드, 1층에 호드, 2층에 자리야.
오케이. 화물, 화물 밀어. 화물 밀어. 그렇지.
2층에 자리야, 1층 호드.
새끼 화물 계속 말해야지. 말해줘야 안 미네. 루시오, 루시오 잡았어. 루시오.
정면 자리야, 정면 자리야, 정면 자리야, 정면 자리야.
루시오 컷!
정면 자리야, 내가 같이 봐줄게.
아, 썩었다, 썩었다. 씨, 잠깐만.
자리야, 내가 볼게, 나 혼자 볼게. 자리야, 나 혼자 볼게.
잠깐만. 제발, 제발.
나이스. 로드부터, 로드랑 솔저, 로드랑 솔저 같이 봐줘.
솔저 발등에 안 돼. 기다려봐. 천천히.
오케이, ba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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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ck.
야야야, 너무 빼, 빼, 야야야, 빼라, 빼라.
이거 화물 옆에 호드, 화물 옆에 호드.
건들지 마, 건들지 마. 나이스. 싫었어? 왜 건드려, 씨발. 어, 나이스.
화물 옆에 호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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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드 좀.
오,
나이스. 라인, 라인. 라인 잡자, 라인 잡자, 라인 잡자, 라인 잡자.
솔저카 이거야.
라인 잡자.
잘하다. 화물만 밀면 우리 잘하네.
라인 잡, 라인 좀, 라인, 라인, 라인 잡.
화물을 안 밀어서 그렇지. 화물만 밀면 지금 더 야무질 것 같아, 형들.
오케이.
나 벌써 궁 있거든? 이거 누구죠? 솔저야 몇 프로인데?
아, 근데 이거 솔저 형 2층 가야 돼. 안 돼. 솔저 주면 안 돼. 이거 윈스턴 주자.
오케이, 솔저 없으니까 딴 사람. 오케이, 라이츄 가자. 이거 화물 밀면서 화물.
이거 상대팀 라인 100% 궁이건 이 새끼 지금 궁각 재는 거 봐봐.
오케이,
존나 좋아하는 새끼야, 이 새끼. 지금 상대팀 라인 궁각 재고 있거든?
천천히.
나이스. 봐봐, 이 새끼.
오케이, 라이츄 가라.
궁 쓸 줄 알았어.
라이츄, 라이츄.
나이스. 상대팀 아나 위치 좀.
디바 케어 좀. 알갈. 야, 뒤졌다. 얘 자리야 너무 빨갛다.
좋됐다, 좋됐다. 오케이, 오케이.
아, 초 이거야.
난 죽지 않아. 난 죽지 않아.
빼자, 빼자, 빼자. 우리 궁 아껴봐. 궁 아껴봐. 다 뒤졌어. 궁 아껴.
오케이, 솔저, 솔저, 솔저 컷.
뒤져, 뒤져. 궁 아껴.
오케이, 나 죽었다. 됐어.
한 번에 갈게. 오케이, 라인 해줄게. 대신 힐러 프리 포커싱이 안 된다는 점.
쟤네 뽕솔저랑 자탄 있거든, 이번에? 오오오오오 오.
형들 죽으면 안 돼.
가자.
진짜 뒤지면 안 돼, 이거.
요번에 가자요.
간다.
오케이. <clears throat> 요번에 go.
이거 상대팀 방벽부터 빼줘. 이거 뒤진 내 방벽 존나 잘 깨져.
오케이. 요번에 간다, 형들. 정말 자리하자였어. 우리 솔저 녹아버렸어. 왼쪽에 호그, 호그. 잡아, 보라색 잡아, 잡아, 형.
어디, 호드 어딘데?
방패 올려, 방패 필, 필, 필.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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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대가리 때려, 대가리. 오케이. 예, 잠깐만.
호드 다운이. 안 돼, 제발. 아, 미친.
야야야, 빼야돼, 빼야돼, 이거. 잠깐만, 알갈, 알갈. 아! 아, 뭐가 이렇게 많이 날라오냐? 우리 궁 졸라 많은데? 빼봐. 형들, 우리 힐러 없어. 마지막 한타. 빼야돼, 빼야돼.
오케이, 우리 뒤지지 말자. 우리 뒤지면 안 돼.
오케이. 같이 가, 같이.
솔저 형. 공 있지? 솔저 형 궁 있거든?
같이 가야 돼, 같이.
이거 그냥 나노 뽕으로 가자.
오케이.
아니, 나노 라인으로 가자. 자리야 궁 쓰고.
요번에 간다, 요번에. 나 뽕솔저 있긴 있는데, 87%거든, 뽕?
아, 근데 뽕 솔저 솔직히 좋지 않아, 이거. 내가 망치 뽕하고 자리야 궁으로 한 번에 비빌게.
뭐가 좋아? 너는 좋은 게 뭐야, 이 새끼야! 케어줘! 뽕솔저 해!
이게 궁 써줘, 궁 써줘. 나이스, 뽕 줘, 라인 뽕 줘.
뭘 뽕줘, 이 새끼야! 뽕솔저 줬어! 아!
안 돼! 솔저 아무것도 못 잡는단 말이야! 야, 솔저 위치 아무것도 못 잡았어.
솔저 물안경 고장난 것 같은데? 너 더빙꾼이야, 근데? 우리 애 궁도 안 썼어? 마지막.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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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 하면, 하면. 안 되나, 안 되나? 아, 못 비빈다. 아, 매요. 나 비볐어. 나이스, 좋아. 이런 좀 좋아. 오, 씨. 솔직히 이거는 솔저의 피지컬 차이야. 솔저의 피지컬 차이.
이거 내가 말했잖아. 이 악동님이 맥크리 잡으면 무조건 이겼는데 내가 봤을 때 우리 팀이 이거 너무 들러부심이 심했다. 이거 한 줄로 요약하자면 인정해?
아니, 왜 금화에 원탱충들이 있는 거야?
그치? 이게 딜러부심이 너무나도 심해가지고 게임이 좀 힘들었어 많이. 아, 야무지지 못했네 이거.